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화이티 박현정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색소 질환, 그 중에서도 기미, 흑자, 주근깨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사실 이 세 가지 질환들은 굉장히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치료하는 방법도 미세하게 다르고 치료에 대한 반응, 즉 치료 효과도 다르고 재발되는 정도도 굉장히 달라요. 이렇게 조금은 난해하고 어려운 색소 질환, 이제부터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일단 첫 번째로 기미인데요. 일단 기미의 정의는 얼굴에 갈색 또는 회갈색으로 넓게 퍼진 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얼굴 양볼, 어, 광대뼈 주변, 이마, 입술 이 근처에 어디에나 나타날 수가 있고요. 특징적인 분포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또 튀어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평평하고요. 양측성으로 보통은 나타나고 굉장히 흔한 피부 질환이에요. 주로 여름에 시작돼서 겨울에 나빠지는 경향을 보이고요. 자외선에 의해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일단 기미의 원인은 자외선 그리고 여성 호르몬과 밀접한 연관이 있고요. 이 밖에도 유전적 소인 그리고 스트레스 등의 복합 요인에 의해서 악화 또는 유발이 됩니다. 어, 방금 여성 호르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성 호르몬에는 피임약 그리고 임신 중일 때의 호르몬 변화까지 모두 포함합니다. 유전 말씀드렸는데 유전도 명확한 유전 형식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기미의 조직학을 볼게요. 표피 기저층을 먼저 이야기하면요. 표피 기저층에 멜라닌 세포의 양이 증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표피 전층에 걸친 멜라닌의 증가가 기미의 특징적인 조직학적 소견입니다. 간혹 매달려 있는 모양의 멜라닌 세포와 약간의 진피 내 멜라닌 색소를 관찰할 수가 있고요. 또 진피층에서는 멜라닌 색소를 탐식한 면역세포인 melanophage라는 세포를 진피에서 드문드문 볼 수가 있고, 이 밖에 혈관 주위에 림프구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즉 염증 반응이 일어난 모습을 또 관찰할 수가 있고요. 또 혈관 밀도가 증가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혈관 밀도의 증가라고 하면 이제 멜라닌 세포가 이제 증가가 되어 있으니까 그 세포들을 먹여 살리려고 혈관이 또 증식을 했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저막이 또 손상이 되어 있어요. 표피랑 진피 사이에 이 basement membrane이라고 하는 기저막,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인데 그것이 손상이 되어 있고, 진피의 어떤 노화 현상이 또 특징이에요. 일광 탄력 섬유증, 혈관의 비정상적인 확장된 모습, 그리고 노화된 섬유아세포, 이런 특징적인 광노화 소견이 어, 보입니다. 섬유아세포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콜라겐과 같은 교원질을 생성하는 어, 진피 내의 어떤 세포인데요. 그것이 노화되었다니 전반적인 진피 내의 어떤 노화 반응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최근에는 기미를 단순한 색소 침착 질환이 아니라 광노화 질환으로 보기도 해요. 또 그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어, 치료는 일단 쉽지 않고요. 재발이 굉장히 흔해요. 바르는 것부터 또 설명을 드릴게요. 어, 먼저 바르는 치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화장품도 마찬가지겠지만 한두 달 정도는 꾸준하게 이제 도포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이제 치료 효과라든지 어, 부작용이 어떻게 생기는지 판별할 수가 있게 되는데, 레티노이드와 하이드로퀴논, 스테로이드의 혼합 제제인 클리그만 솔루션이라는 제제가 있어요. 전문의약품으로서 처방받을 수 있는 멜라논 크림인데요. 이 클리그만 제제를 이, 삼 개월 정도 잘 사용했을 때 기미의 호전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레티노익산이 있는데요. 스티바 연고 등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이러한 트레티노인 제제들은 농도가 보통은 세 가지예요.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이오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 이렇게 보통 트레티노인 세 가지 농도가 있는데요. 빛에 의해서 불활성화되고 또 광과민성이 있기 때문에 주로 밤에 바르도록 이제 안내가 되어 있고, 눈가라든지 입가 점막은 굉장히 피부가 좀 얇기 때문에 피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또 광과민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또 자극이 되어서 어, 과색소 침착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이런 제제들을 밤에 바르고 나서 아침에는 물세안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또 클렌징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러한 레티노익산들을 이제 사용하게 됐을 때 경한 홍반, 즉 이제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이라든지 각질이 벗겨지는 증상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상적인 자극 반응인데요. 어, 이런 자극 반응이 정상적이라고 해서 어, 이거는 괜찮겠지 하면서 어, 좀 심한 자극 반응인데 그대로 뒀다가 또 자극 반응이 심해져서 과색소 침착을 어, 겪는 어, 분들도 많이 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레티노익산이 굳이 아니더라도 레티날이라든지 레티놀이 들어있는 화장품 성분을 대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하이드로퀴논인데요. 하이드로퀴논은 멜라닌의 합성 속도를 좌지우지하는 티로시나제라는 효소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녁에 한번 바르거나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발라서 기미를 치료하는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이드로퀴논 제제 같은 경우에는 아하라는 글리콜산이라든지 비타민씨와 병용을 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언급드린 하이드로퀴논 그리고 비타민 에이, 즉 레티노익산, 트레티노인과 자외선 차단제를 같이 병용을 하시면 더욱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단 이제 내 피부의 자극 증상을 잘 판단해서 사용을 권장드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특히 이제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두 가지 자외선을 모두 차단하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어, 자주 덧발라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다음으로 레이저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기미 치료 중에 소위 레이저 토닝이 정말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 또한 과색소 침착과 저색소 침착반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신중에 신중을 가해야 하는데요. 기미에 저출력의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 또는 박피성의 어떤 레이저를 치료를 했을 때 기미가 호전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과색소 침착이 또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의사도 굉장히 신중해야 하지만 또 환자분들도 꾸준하게 미백 치료를 병행하셔야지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아이피엘을 약하게 하는 아이피엘 토닝이나 저출력의 약한 레이저 토닝을 반복해서 치료했을 때 기미 병변의 완화가 좀 잘 되는 편이라서 그런 방법이 좀 선호가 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또 이렇게 레이저 치료로 효과를 보신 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기미 재발이 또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도포제와 약물 치료, 화장품 치료, 미백 제품들을 병용을 해야지 재발과 부작용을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먹는 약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 많은 연구에서 트라넥삼산, 즉 영어로 tranexamic acid, 이 약제를 삼 개월 동안 복용을 했을 때 기미의 심각도를 나타내는 어떤 지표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연구가 많이 발표가 되어서 어, 기미 치료에 이런 어, 소위 도란사민이라고 하는 약제가 이제 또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한 삼 개월 정도 치료를 하고요. 사실 원래 이제 이 약은 지혈 목적의 지혈제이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게 될 경우 어, 혈전이 생성될 수도 있어서 뭐 예를 들면 심장병이라든지 어떤 고혈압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 약제를 병용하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 임상 경험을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기미는 장기전이고요. 꾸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사실 기미는 사계절 언제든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정말 삼 개월 이상 꾸준하게 치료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또 홍조가 있고 또 남들보다 좀 민감하다든지 어, 수분이 부족한 또 지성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어떤 피부 장벽이 많이 손상되어 있거나 기점막이 손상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 피부, 어, 진피 환경이 좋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소위 피부 장벽이 약해서 기미가 쉽게 생기고 기미에 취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외선을 많이 보시는 직업군, 자외선을 많이 쐬는 취미생활을 가지신 분들, 골프, 뭐 등산 이런 취미생활을 가지신 분들, 또 야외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이들과 이제 들판에서 뛰어놀고 야외에서 소풍 가는 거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이 정말 자외선을 많이 쏘게 되고, 색소 치료가 잘 되다가도 이게 하얀색 구멍이 뽕뽕뽕뽕 뚫리는 이제 저색소 많이 막 나타나고 그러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야외 활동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기미에 취약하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방심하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기미가 진짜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정말 이제 좀 잘 달래가면서 살살 치료해줘야 되는 꾸준한 관리가 필수적인 만성 피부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치료가 어렵고 정말 이제 기미가 흔하거든요. 이제 완치를 모두들 원하고 그러시지만 치료가 어렵고 재발도 흔하고 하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긍정적으로 치료 잘 될 거예요, 얼굴 환해질 거예요 말씀드리지만 어 가끔씩은 이제 팩폭을 날리기도 하거든요. 이게 원래 치료가 좀 잘 안 되고 원래 어렵고 좀 난치성 색소 질환이다. 이제는 좀 인식이 많이 퍼져서 많은 기미 환자분들이 치료가 조금 힘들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요즘 치료 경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요즘 기미 치료의 경향은 전반적인 진피 환경의 개선입니다. 건강한 기저막, 즉 건강한 basement membrane이라고 하는 피부 구조물이 형성이 되면은 기미가 좀 좋아진다라는 것이 요즘 학계의 정설이고, 다양한 이제 진피 내 주입요법, 소위 이제 스킨 부스터라든지 고주파 치료 방법이 고전적인 저출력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고전적인 비타민 이온도 침투 이런 것과 병행해서 다양하게 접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기미의 치료 경향은 색소와 재생치료의 병행이 되겠는데요. 진피 환경을 개선하고 손상된 피부 장벽을 개선하는 토탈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기미 치료는 그래서 이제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또 이게 기미가 숨겨진 기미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미의 모양이 있는데 잘 파악을 하고 처음에 잘 진단을 해서 어, 접근을 잘 해야 되는 어떤 색소 질환입니다. 또 기미는 이제 피부 타입에 따라서 또 이제 좀 성향이 달라서 또 남들보다 조금 더 어두운 톤의 피부를 가지신 분들, 또 남들보다 좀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어, 나는 기미에 취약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어느 정도 이제 좀 어, 예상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치료하기 힘든 기미가 많은데요. 제가 경험했던 치료하기 힘든 기미는 이제 소위 나이키 모양의 이런, 이런 기미, 그다음에 또 입술 주변이라든지 이마에 이렇게 막 깔려있는, 누가 봐도 정말 전형적인 기미인데 이게 눈가 쪽에 이렇게 팬다처럼 있는 선 모양의 기미가 정말 힘든 것 같고, 남성분들이 특히 이렇게 선으로 돼 있을 때 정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이제 누구한테 치료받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치료를 해주는 의사가 좀 색소에 좀 관심이 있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공부도 좀 꾸준히 하고 있고 또 좀 신중한 의사, 좀 안전제일주의 의사 이런 분들은 그나마 좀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저 치료를 할 때 조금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냥 이렇게 손만 대고 이렇게 한 패스, 두 패스 이렇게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피부를 정말 이렇게 좀 고개를 숙여서 들여다보고 심지어는 확대경, 돋보기를 써서 이렇게 살피고 경과를 잘 보고 그렇게 적절한 치료를 신중하게 받는 것이 어, 기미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근데 기미 치료를 왜 여러 번 할까요? 기미는 이제 종류랑 또 단계가 굉장히 다른데 뭐 적어도 일 주 간격으로 한 열 번 이상을 해야 돼요. 기본이고요. 또 사실 되게 흔하게 한 이십 회 이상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끌고 가는 거죠. 이제 중간에 이제 조금 어두워지면은 또 이렇게 경과 봐가면서 또 낮추고 또 조심스럽게 다음 피부 상태에 따라서 또 파라미터 조절하고 미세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꾸준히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고 저를 잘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잘 소통이 돼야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또 이제 진피 환경의 개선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출력의 레이저 토닝과 더불어서 진피 재생을 해주는 복합 치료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그나마 확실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에요. 어, 자외선 차단제는 이제 바르면 나쁜 게 거의 없고 이제 좋은 것만 있어요. 나쁜 거는 이제 모공을 막는다는 정도인데 클렌징을 이중으로 잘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자외선으로 인한 이제 많은 손상으로부터 딱 보호해주는 것이 자외선 차단제, 즉 선크림이기 때문에 아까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이 두 가지 종류의 자외선을 모두 차단해주는 에스피에프 적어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어, 수시로 덧바르면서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기미의 예방, 기미의 치료, 재발 방지에 모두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항산화 기능이 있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인데요. 어, 소위 다이어트 식품, 다이어트 채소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마토, 아보카도, 양배추, 브로콜리, 그다음에 케일, 마늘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 비타민 씨라든지 이런 항산화 식품들을 섭취를 하는 것이 기미 예방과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 자외선이 이제 딱 피부에 도달을 하면은 자외선 조사로 인해서 세포막 지질의 어떤 과산화가 일어나게 돼요. 산화가 과다하게 일어나면 자유레디칼이라는 좀 좋지 않은 물질이 생성이 되는데요. 그것을 억제하는 것이 바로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식품을 통한 섭취 굉장히 중요하겠죠. 첫 번째, 자외선 차단제, 두 번째, 항산화 식품의 섭취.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그나마 확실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일광 흑자와 주근깨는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일단 일광 흑자의 정의는 얼굴과 손등, 팔 등의 자외선 노출 부위에 좀 진하게 나타나는 반점을 일광 흑자라고 해요. 굉장히 흔한 광노화 질환이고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기 때문에 노인성 흑자, 노인 흑자라고도 불리웁니다. 아이피엘이라든지 Q-스위치 레이저로 치료를 하고 재발이 흔해요. 어, 딱지를 만들어서 떼어내게 되면은 보통은 한 오, 육 년, 어, 늦게는 한 십 년, 빠르게는 한 이, 삼 년 후에 어, 연한 갈색으로 좀 넓게 퍼져서 나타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재발이 흔하다라고 되어 있고, 치료 후에 과색소 침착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경과 관찰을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근깨예요. 주근깨의 정의는 어, 햇빛 노출 부위에 다수의 작은 갈색 반점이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생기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빨간 머리엔 캐릭터를 생각하시면 가장 연상이 잘 되실 것 같아요. 어릴 때 이제 나타나서 나이가 들면서 조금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유전성이 있어요. 그래서 상염색체 우성 유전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주로 이제 붉은 머리 또는 금발의 백인에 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되게 상상이 되시죠? 치료는 어, 미용 목적으로 어, 아이피엘이라든지 Q-스위치 레이저로 어, 딱지 생기는 레이저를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재발이 흔하다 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이제 기미 레이저 치료를 하면서 제 중고등학생 시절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도 이제 소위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공부를 많이 잘했던 학생 중에 하나였는데 백 점을 맞아야지, 난 꼭 백 점을 맞겠어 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때보다 어떤 한 부분을 열심히 외우고 거기에 집중하고 그랬을 때 성적이 더 잘 나왔었거든요. 근데 레이저 치료를 하면서도 비슷한 경험을 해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색소 치료의 마스터가 되겠어, 이런 마인드로 막 열정적으로 막 최고가 될 거야, 이렇게 치료를 할 때보다 오로지 그 색소에 집중을 하고 오로지 그 피부 병변에 집중을 하고 그냥 정말 대고만 있는 게 아니라 들여다보면서 레이저를 하고 가끔은 돋보기를 쓰고 이제 레이저를 하고 이렇게 좀 관심을 가지고 피부에 진짜 좀 진심으로 성의껏 이제 정성을 다해서 치료를 했을 때 오히려 결과가 많이 좋더라고요. 저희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색소 질환으로 많이 이제 오시거든요. 미용 목적도 있지만 정말 기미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안전제일주의자로서 문제없이 부작용 없이 차근차근 치료를 하는 것을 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기미와 일광 흑자, 주근깨 이렇게 다양한 색소 질환 중에서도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셨나요? 이제 나름대로 많은 내용을 압축해서 전달하고자 했고요. 지금까지 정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전문적인 피부 지식과 알기 쉬운 꿀팁 그리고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닥터화이티의 피부연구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화이티 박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